창세기 19장 24절부터 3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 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이 땅에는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큰 딸이 들어가서 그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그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어젯밤에는 내가 우리 아버지와 동침하였으니 오늘 밤에도 우리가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네가 들어가 동침하고 우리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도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작은 딸이 일어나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롯의 두 딸이 아버지로 말미암아 임신하고 큰 딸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모압의 조상이요 작은 딸도 아들을 낳아 이름을 벤암미 하였으니 오늘날 암몬 자손의 조상이었더라. 아멘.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에 대한 마지막 본문의 말씀이죠. 고대의 재판정은 해가 뜰 때 열리거든요. 그래서 23절에 해가 돋았고 유황이 비와 같이 쏟아져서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했다라는 말씀이 고대 법정에 해가 뜰 때 열린 것을 연상하게 합니다. 어쨌든 롯이 소알에 들어간 것과 해가 뜬 것과 소돔에 하나님의 유황불의 심판이 임한 것은 동시에 일어난 사건이죠. 급박하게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신기한 것은 그 사해가 소금이 다른 바다보다 4배나 염기가 많아가지고 그냥 둥둥 뜨잖아요. 수영 못해도. 소금이 그 지역이 많고 또 지금도 유황 냄새가 난다고 그래요. 그 지역에서. 이런 것들을 보면 유황이 또 소금 기둥이 되었던 롯의 처를 연상하면서 생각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땅의 모든 백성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한때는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 같이 에덴 동산 같았던 소돔, 그 살기 좋았던 곳이 지금은 하나님께서 다 엎어 멸하시는 심판의 장소가 되는. 그래서요, 하나님께서 다른 지역보다 더 좋은 풍요로움을 주셨다고 해서 그 땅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면서 사는 것은 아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환경에서 사느냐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사느냐 하는 게 중요한 거죠. 열악한 지역에서 척박한 땅에서 산다 할지라도 그 땅 주민들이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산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셔서 그들은 가난할지는 모르겠지만 행복하고 값진 인생을 살게 되겠죠. 반면에 소돔과 고모라, 아드마, 스보임, 소알 사람들처럼 다른 지역보다 훨씬 더 풍요롭고 살기 좋은 여호와의 동산 같고 나일강이 있는 풍성한 애굽 땅과 같이 그렇게 축복받은 땅에서 거주한다 할지라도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악하게 살게 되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누리지 못할 것이고 평안을 맛보지 못할 것이고 사랑 속에서 서로 돌아보면서 행복한 공동체를 이루지 못하겠죠. 그래서 이 소돔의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들이 있습니다. 한때는 그렇게 에덴 동산 같았지만 지금은 사막이 되고 광야가 되고 그렇게 황폐하게 된 땅을 볼 수 있습니다. 26절에 이제 롯의 아내가 나오는데 17절에서 천사들이 말했잖아요. 뒤돌아보지 말라고. 근데 뒤돌아봐요. 그래서 소금 기둥이 됩니다. 왜 하필 소금 기둥일까? 구약 성경에 보면 어떤 지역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영원히 불모지가 되고 황폐하게 될 때 소금으로 뒤덮이거든요. 많은 구절에서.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으로 영원한 불모지, 영원한 황무지가 된다는 상징적인 의미가 소금인데, 이 소금 기둥이 되었던 것이 어쩌면 롯의 처는 그동안 자기가 수고하고 고생하여서 모아놓았던 재물에 대한 애착 때문에 뒤돌아봤겠죠. 하나님의 말씀이 더 무겁게 다가와야지 재물에 대한 애착이나 세상에 대한 집착이 더 중요하고 우선순위에 앞서면 이렇게 소금 기둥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 천사들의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그 경고의 말씀을 소홀히 여기면 소금 기둥 된다. 롯의 처가 우리에게 경고하는 것이죠. 롯의 처는 구원받으러 나오다가 지금 죽은 거잖아요. 하나님의 구원을 다른 가족, 남편과 두 딸들과 함께 구원이 보장됐다고 할까요? 약속됐다고 할까요? 실행 중이었는데 말씀의 불순종함으로 구원의 그 길을 걷다가 하나님의 구원을 상실하게 된 거잖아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는 경고죠. 롯의 처는.
구원의 길을 잘 걷고 있는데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준행하고 있다가 어리석은 말씀의 불순종과 인간적인 생각으로 세상에 대한 집착으로 그렇게 소금 기둥이 되는 롯의 처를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27절부터는 아브라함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아침 일찍 일어나 보니 연구개 기둥이 솟았어요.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구나. 의인 10명이 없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겠죠. 그리고 눈을 들어서 자기 조카 가족이 있으니까 롯의 가족을 위해서 기도했겠죠. 그때 이제 성경은 아브라함을 기억하셔서 롯을 구원하셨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게 마치 노아 홍수 시절에 의로운 노아를 기억하셔서 방주의 심판 중에 홍수에 그의 가족과 정결한 짐승, 부정한 짐승들을 하나님께서 물을 감하게 하시고 구원하신 것을 똑같은 홍수의 분기점이 8장 1절인데 노아를 기억하시고 또 방주 안에 있는 사람들을 기억하셔서 이렇게 물이 줄어들거든요. 아브라함을 기억하셔서 29절에 생각하사 이 말은 기억하다의 자카르, 기억하셔서 롯을 구출했다. 그렇게 보면 아브라함은 조카 롯을 두 번 구원한 거죠. 14장에서 전쟁에서 노예와 포로가 되어서 끌려가는 롯을 318명과 동맹한 아넬과 에스골을 데리고 가서 구출해 주었고 한 번 살려주었고, 19장에서 소돔과 고모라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때 중보하면서 아브라함이 또 조카 롯을 구원해 주는 두 번의 구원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심판의 틀만 고집하시는 분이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냉정하게 심판만 행하시는 그러한 폭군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적극적으로 구원해 주시려는, 특별히 의로운 사람들, 아브라함과 같이 경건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마땅한, 그래서 50명에서 10명까지 줄였잖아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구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시고, 심지어 소알과 같이 롯은 아무 개념이 없어요. 믿음도 없고요. 영적인 분별력도 없어요. 불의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마땅한 소알이 자기 산까지 가라고 했는데 거기까지 가는 동안에 심판이 임해서 자기 죽을까 봐, 저기는 작은 성읍이니까 하나님 나 저기 성읍 소알로 들어갈 터이니 소알은 심판받지 않게 해달라고 말하는 롯, 공의에 대한 개념도 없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도 없고 믿음도 없고 영적인 분별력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롯의 말을 듣고 소알을 심판하지 않고 남겨두시잖아요. 하나님은 냉정한 전제군주처럼 심판의 틀만 고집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구원하시기를, 그렇게 불의한 사람들도 하나님의 백성들의 간구에 응답하셔서 어떻게 해서든지 구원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세상에 아무리 악이 창궐하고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악하게 산다 할지라도 아브라함과 같이 이 땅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고 중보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30절에 보면 이제 롯이 소알에 거주하는 것을 두려워했다고 합니다. 왜 두려워했는지 구체적인 내용은 생략되어 있지만 소알 사람들도 너무나 악하니까 이게 불안한 거죠, 미래가. 여기 또 하나님의 재앙과 심판을 받으면 소알에서 또 제대로 이 사람들의 타락한 삶을 보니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없겠구나. 그래서 산으로 결국은 두 딸과 함께 들어가게 합니다. 그리고 롯은 인생을 자포자기하듯이 그렇게 술 먹고 두 딸을 임신을 시킵니다. 이해는 되죠. 어려서 아버지 잃고 어머니 떠나 고아가 되었어요. 그래서 삼촌 아브라함을 따라서 고향을 떠나서 가나안 땅까지 왔어요. 정말 악착같이 모아가지고 소돔 사람들이 악한 것을 알았지만 그 땅에 적응하면서 살아남았어요. 왜 그랬겠어요? 그 악한 사람들과 왜 함께 롯이 참으면서 살았겠어요? 재물에 대한 집착, 세상 성공에 대한 그러한 열망 때문이잖아요. 그렇게 모은 재물이 하루아침에 사라지고 아내는 소금 기둥이 되고 아브라함과 함께 가나안 땅에서 가축의 목자들끼리 티격태격 해가지고 함께 거주할 수 없어서 소돔으로 이사해야 할 만큼 엄청난 거부였는데 이제는 산에 굴을 파고 두 딸과 재산 다 들어가서 살 만큼 쪼그라들고 망했잖아요. 게다가 아내는 소금 기둥 되고요. 무슨 열망이 있어서 살고 싶은 열정이 넘쳤겠어요, 롯이. 평생에 모았던 것이 누구보다도 세상 성공에 대한 재물에 대한 강한 집착을 가지고 평생을 살아왔던 롯이 한순간에 다 잃어버렸는데 무슨 흥이 나서 열심히 세상을 살고 싶겠냐고요. 이해하죠. 그런데 롯은 이렇게 살면 안 됐죠. 이렇게 인생을 자포자기하면 안 돼요. 왜 그럴까요? 두 딸이 있잖아요. 구말리 같은 인생을 살아가야 될, 결혼을 꿈꾸어서 약혼할 남자들도 있었지만 그 사위들도 농담으로 여겨서 심판받아서 죽어버린 짝 잃은 두 딸들의 미래는 어떻게 할 거예요? 아버지가 이렇게 인생을 자포자기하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롯은 어떻게 해야 정답이에요? 저 같으면 산으로 안 가요. 왜 산에 가서 굴을 파요? 저는 어디 갈까요, 그럼? 아브라함한테 가겠죠. 삼촌한테 가면 문전박대 하겠어요? 삼촌, 우리 딸들 좀 챙겨달라고. 내가 세상을 살아갈 힘이 생길 때까지 우리 아이들 좀 돌봐달라고. 그리고 나 좀 먹여달라고. 다시 시작해야죠. 아버지잖아요. 어머니잖아요. 엄마하고 아빠가 자포자기하면 어떡해요? 아무리 살기 싫어도, 아무리 죽고 싶어도 딸들이 있잖아요. 그럼 인생 포기하면 안 되죠.
그 심정은 이해할 수 있지만 부모된 사람들은 자식들을 생각한다면 인생을 포기하면 안 되죠. 제럴드 시저라는 사람, 하나님의 뜻이라는 책으로 번역된 목사였는데 말씀 전하러 가다가 음주운전자가 중앙선 넘어와가지고 대형 교통사고가 났어요. 그 자리에서 자기가 운전하고 있었는데 자기 차에 타고 있던 어머니와 아내와 아이 하나가 3명이 죽었어요. 그리고 운전하던 자기하고 나머지 두 아이가 살아남았어요. 6명이 탔는데 3명이 그 자리에서 죽고 3명이 살아남았어요. 시저 목사님이 하나님 믿고 싶겠어요? 믿기 싫었대요. 너무너무 죽고만 싶었대요. 주님을 떠나고 싶고 원망이 되고, 내가 주님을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왜 주님은 이런 비극을 허락하시는가? 근데 그 생각이 들었대요. 내가 지금 주님을 떠나면 우리 어린 두 아이가 나중에 엄마를 못 만나겠다, 천국에서. 그리고 예수님 없는, 소망 없는 삶을 살겠다. 그래서 억지로 억지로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고 기도하면서 주님을 붙잡으려고 기도했대요. 그렇게 회복됐어요. 그리고 전 세계에 이해할 수 없는 고통받는 크리스찬들의 멘토가 되었어요. 전 세계에서 메일이 오고 상담을 요청할 때 고난받는 이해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에서 많은 사람들을 살아날 수 있도록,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도록, 예수님을 붙잡고 믿음으로 고난을 극복할 수 있도록 고난받는 이의 멘토가 되었어요. 롯은 그렇게 살았어야죠. 아버지잖아요. 딸들 생각해서 포기하지 말고 술 처먹지 말고 맑은 정신으로 열심히 일하면서 살았어야죠. 롯의 딸들에게 신앙교육도 제대로 못한 것 같아요. 아버지를 설득해서라도 아브라함한테 가면 되잖아요. 근데 술을 먹이고 임신을 하자. 고대인들의 가치관이 나와 있겠죠? 그렇게 후손을 남기지 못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 왜 술을 먹였겠어요? 맑은 정신으로는 아버지가 자기들의 뜻에 동의하지 않을 테니까. 근데 깨닫지 못하더라, 깨닫지 못하더라. 롯이 술 때문에 그렇게 두 번 말하죠. 로야다예요. 로 아니다, 야다는 알다. 알지 못하더라, 알지 못하더라. 남자를 알지 못하는 두 딸이 있으니 내 두 딸에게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행하고 이 손님들에게는 악을 행하지 마라. 알지 못하고. 근데 결국 알지 못하는 사이에 자기가 딸들을 알게 되었어요. 성관계는 알다거든요. 야다 하게 되었어요. 이거 다 워드 플레이예요. 언어 유희죠. 그렇게 남자를 알지 못하도록 소돔에서 자기 두 딸을 지켰었는데 결국 자기가 강간한 거잖아요. 술 먹고. 세상의 방식을 따르는 롯의 딸들이 믿음이 있었다면 이런 짓 안 했겠죠.
가끔 질문을 받아요. 목사님, 왜 하나님께서 이런 아이를 임신을 시킬까요? 그냥 임신이 안 되게 해야죠. 뭐 롯은 늙었다는데 왜 딸들하고 이런 짓을 해서 그렇게 말해요. 또 인터넷 보시면 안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 성경에 이런 짓도 기록되어 있다. 무슨 성경이냐, 무슨 경전의 자격이 있냐, 이렇게 비난해요. 안 믿는 사람들은, 안티 크리스찬들은. 우선 첫 번째, 하나님 잘못이 아니고, 물론 하나님께서는 임신이 안 되게 하실 수도 있겠지만 임신되게 하시기를 원하셨죠. 왜요? 그 아이들은 잘못이 없어요. 잘못은 엄마가 한 거지, 할아버지가 한 거지. 할아버지이면서 아버지겠죠? 어른들이 잘못한 거지 태어난 아이들은 잘못이 없어요. 그래서예요. 우리는 부모들이나 조상들 때문에 태어난 아이들에게 연대 책임을 묻듯이 정죄하거나 비난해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 모압이에요. 큰딸의 아들. 모는 from이에요. 뭐뭐로부터. 압은 아버지예요. 어떻게 아들 이름을 아버지로부터 이렇게 지어놨어요. 모압. 벤은 누구누구의 아들, 암미는 나의 백성, 내 백성의 아들, 벤암미. 암몬의 조상이었죠. 모압이 태어나지 않았으면 예수님도 세상에 못 태어나요. 다윗도 못 태어나고요. 왜요? 모압 여인 룻을 통해서 다윗이 태어나고 예수님이 태어났잖아요. 물론 하나님은 다른 방식으로 다른 혈통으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실 수도 있었겠지만, 그래서예요. 잘못은 부모가 한 거지 자녀들이 한 게 아니에요. 자녀들은 죄가 없어요. 그래서 그 어떤 종족이나 혈통 때문에, 국적이나 어떤 가문 때문에 후손들까지 비난하면 안 되는 거죠. 그 후손들이 하나님 안에서 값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따뜻한 시선으로 봐줄 수는 없을까? 전두환이 살인한 거지, 사람 죽인 거지, 전두환의 자손들이 죽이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전두환의 손자는 크리스찬이에요, 지금. 전두환의 아들은 목사도 있어요. 조상들의 죄를 자녀들에게 연계시키지 마라. 그들이 하나님 안에서 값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격려하고, 그렇게 또 바르게 살아가려고 애쓰면, 조상들처럼 못된 짓 하면 정죄받아 마땅하지만, 비난받아 마땅하지만, 조상들과 달리 바르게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후손들은 조상이 친일판 거지 후손들이 바르게 살아간다면 칭찬해주고 격려해줘야겠죠.